육십 세 이상 요거 하면은요 개꿀이다, 그런 말씀드립니다. 딱 좋습니다. 자, 기계 설비입니다. 요것만 가지고는 크게 경쟁력이 없다고 얘기했죠. 월급 삼백이십입니다. 크게 경쟁력이 없다. 그냥저냥 고급인데 삼백이십. 시세를 딱 보세요. 시세를. 요거 고급이나 특급이나 크게 의미 없고 전기 무제한하고 기계 중급 이상이 돼야 사백십만 원, 사백만 원 이상 개런티 된다, 그런 얘기입니다. 내가 지금 이거 지금 이 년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이 년째. 미리 해놔라고. 미리 미리 해가지고 막 얼마나 좋아요. 사백십만 원 받고 뒤로 이빠이 늘어지고 철피디 미리 딱 구독해가지고 보고지고 지금, 지금 제 영상 보고 지금 자격증 미리 따가지고 지금 이빠이 늘어질 사람 많죠? 자, 기계 중급 가지고는 관리 과장밖에 안 돼. 그래서 소장을 해야지. 그래도 좀 이렇게 뭐 가오가 살잖아. 모양새가 나이 오십, 육십 묵고 그 좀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좀 가오 안 빠지려고 조금 이렇게 뭐 끄덕거리고 싶다 하면은 전기 무제한, 그죠? 전기 무제한하고 기계 중급을 갖춰라. 내가 지금 이 년째 그 얘기하고 있습니다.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좀 미리 미리 좀 준비를 하세요.